코로나가 이제 뭐 다 거의 다 이제 많이 잠잠해지고 정부에서도 이제 아마 25일부터 모든 것을 이제 거의 다 풀어놓은 상태가 되었죠. 그러나 아직까지도 많은 부분들 속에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될 거는 조심하고 마스크를 잘 끼시면서 건강을 늘 지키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변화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변화의 삶, 우리가 세상은 뭐라고 말을 해도 우리는 변해야 된다. 어디로 변화해야 할 것이냐? 하나님의 자녀로 변해야 되고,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받는 자녀로 변해야 된다. 그래서 내 삶이 변하고 내 인생이 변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은 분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아바 아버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전에는 내가 주인 되어 내 인생을 살았어요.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인생의 주인처럼 살았지만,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는 내 인생이 예수님이 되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내 인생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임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런 은혜는요, 굉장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해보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닫지도 못할 뿐더러 이해하지도 못하고 잘 받아들이지도 못해요. 근데 저 여러분들은 성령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복된 자가 되었다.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시기에 내가 너무 힘들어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이끌어 가시기에 나는 정말로 행복자로다.
복된 자로다. 그래서 우리는 변해야 됩니다. 이 죄에 대한 무감각을 깨뜨려야 하고, 이제 이것을 깨뜨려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이 되어보겠다는 생각을 버려버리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자가 되었다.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데 왜 자꾸 우리는 은혜를 받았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어리석은 삶에 이끌려 다니고 있을까? 그것은 바로 한마디로 결론을 내리면은 오늘 본문 16장 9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습니다. 죄에 대하여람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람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라고 예수님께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왜 변하지 않을까요? 왜 교회마다 초대 교회 같은 부흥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왜 율법주의에 빠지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근원을 제대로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근원적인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그저 내 삶에 대해서만 하나님 용서하세요라고 하는 어떤 나타나는 결과들에 대한 죄를 회개하기 때문에 율법에 눌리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느 날 좋아지면 감사하고 뭔가 힘들어지면 불평하고 이런 일들이 자꾸 반복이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의 모습을 보고 계시며 여러분들 이름을 다 기억하고 계시며 심지어는 머리카락까지 세시고 계시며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놀라운 복을 주시고 원하시고 우리가 영원한 천국으로 가도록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우리를 가르치고 교훈하고 훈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고 계신, 그런데 그 근원적인 사실, 그 은혜를 잘 깨닫지 못하고 그것에 내 마음을 드리고 내 인생을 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지 못하니까 자꾸 우리가 어리석고 방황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 같으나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겁니다. 아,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도 나를 알아주시겠지. 아니에요. 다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실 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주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이 그랬죠. 나의 나 된 것은 다 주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이 나를 이끌지 않으시면, 주님이 나를 이끌지 않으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이 지옥에 가는 것은 사람들이 지은 죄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주님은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셨어요. 왜 지옥에 가느냐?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예수를 주로 믿지 아니하고 내가 인생의 주인이 돼서 내 마음대로 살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이 땅에 오신 성령께서 우리의 불신앙의 죄를 책망하고 계십니다. 불신앙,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불신앙의 죄를 엎드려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임하여 있고 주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여 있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니까 자꾸 방황하며 돌아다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실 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불신앙의 죄를 벗어버려야 돼요. 가볍게 여기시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됨을 믿는 사람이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는 사람이요, 내 인생의 책임자요, 주관자요, 인생의 모든 것에 역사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 그것을 바로 뭐라 그럽니까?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28장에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리라. 그래서 제가 늘 그러죠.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좀 어깨를 쭉 좀 펴고, 할렐루야. 맨날 이래가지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역사하고 계신다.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찬양을 받으시고 내 신음소리마저 다 듣고 계셔서 응답하시고 복 주시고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 힘을 내시고 담대하시고 승리하실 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불신앙의 죄로 인하여 우리 삶에 어떠한 영적 현상이 나타나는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면은 열왕기상 16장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을 노엽게 한다. 자, 열왕기상 16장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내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하나님이 은혜를 주고 은혜를 주고 왕으로 세우고 인도하셔서 놀랍게 이끌었건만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격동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죄에 대하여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59장 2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가리워졌다. 왜? 이사야 59장 2절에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자, 뒤에 읽어봅니다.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자, 하나님을 불신하고 그 죄악 가운데 거하니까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갈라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사이가 먼 것도 아닙니다. 먼 곳에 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은 주님은 언제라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삶의 열매와 축복을 맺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죄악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죄악을 벗어야죠. 죄를 회개해야죠. 다 잊어먹으신다 그러셨어요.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 죄가 너희를 하나님과 분리시켜 놓았기 때문에 그가 너희를 외면하고 너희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지 않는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불신하다 보니까 죄를, 어둠을 좋아하고 빛을 미워합니다. 요한복음 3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않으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자, 빛이 오니까 어둠이 밝아져 버려요. 하나님을 불신하니까 그 어둠이 드러날까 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일 나와서 말씀 들을 때에 내 속에 있는 어둠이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드러나는 것이 많을수록 은혜가 임합니다. 그것이 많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요. 은혜가 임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내게 주실 복들을 받아 누리시는 길이 자꾸자꾸 넓어진다는 뜻을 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어둠을 몰아냅시다. 내 속에 불신을 몰아냅시다. 이제는 축복받고 은혜받고 이 땅에서 정말 능력 있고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뚝 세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목사 안수 받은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 집안 내력이 보니까 전부 다 예수 안 믿는 분들, 부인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근데 거기에서 이제 고모 쪽인가 이모 쪽인가 예수를 잘 믿어요. 권사님도 되고 장로님도 되고. 그래서 그 영향을 받아서 자기도 교회를 이제 좀 다니긴 다녔는데 뭔가 이렇게 잘 다가오질 않았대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기웃거려보고 저기도 기웃거려보고 말하자면 자기 주역도 공부해보고. 그런데 그걸 공부하고 기웃거릴수록 깨달은 것이 뭐냐니까 이 땅에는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은 이 우주가 엉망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대요. 야, 물론 목사라서 그런 게 아니고 목사 이전에 자기가 깨달은 게 창조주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 그리고 수많은 신들이 있고 수많은 우상들이 있고 수많은 잡다한 종교들이 있는데 그것들 위에 가장 큰 신이 가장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더라. 그 자기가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이제 목사가 돼 그걸 전하고 싶어서 목사가 됐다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우리가 뭐 좀 그런 말이 좀 해서 그렇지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라이센스라고 할까요? 합법적으로. 그래서 안수를 받았어요. 55세에. 그 대단하다고 그랬어요. 지금 현재 공무원이에요. 이걸 전하고 싶대요. 큰 신을 전하고 싶대요. 큰 신. 할렐루야. 그분이 우리의 나의 아버지라. 아버지라는 거는요, 물론 어머니가 더 우리가 급하고 어려울 때 어머니, 어머니 찾자, 엄마 찾잖아요. 근데 사실은 아버지가 더 귀해요. 물론 어머니도 귀하지만은 왜? 창조주요, 보호자요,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아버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둠을 몰아내야 돼요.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그는 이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어둠을 몰아내고 빛을 좋아해서 생명의 빛을 자꾸 받아들여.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자꾸 밝아지시. 그래서 우리는 빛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의 빛을 반사해서 드러내는 사람들. 어디를 가든지 이 빛을 가지고 다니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떠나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촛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환하게 헤드라이트 빛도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대단한 빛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빛이든지 간에 어둠은 떠나가게 되어져 있다. 떠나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마다 어둠이 떠나가고 생명이 임하고 복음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불신하다 보니까 마음이 어두워져요. 로마서 1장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자, 로마서 1장 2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우리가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자꾸 하나님을 불신하니까 자꾸 낭만과 절망과 혼란 속에서 헤매이고 낙심 속에서 마음이 어두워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으니까 어둠이 떠나가고 그 생각이 소망이 넘치고 미련한 마음이 지혜롭게 되어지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아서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불신앙의 죄를 범한 인간의 상태는 어떠한가? 로마서 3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안 찾는다 그랬어요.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불신앙의 죄가 있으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찾지 않는 사람은 뭡니까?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근데 어느 날 한계를 느끼죠. 우리 신념이 무너지고 내 믿음이 무너져버리면 인간은 한계를 느껴요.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 한계를 극복하고 뛰어나서 승리의 역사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2절에 객길로 가는 길을 바른 길로 가게 됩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네, 하나도 없는데 객길로 가다가 바른 길로 접어드는 거예요. 자, 인생의 길은 수많은 길이 있지만 바른 길은 오직 한 길, 하나님께로 가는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까 그 제가 잠깐 이야기를 드렸죠. 그분이 모든 것을 다 둘러봤는데 깨닫는 바 하나님밖에 없더라. 여호와 하나님만이 천지의 창조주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분들은 로마서 3장 14절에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더라. 실망하고 낙심하니까 비관하고 비난하고 남을 저주하고 악한 말을 계속하게 되죠. 그러면서 로마서 3장 15절에 보니까 그 발이 피 흘리는데 빠르다. 이 피 흘린단 말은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은 그가 살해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살해하는 것이 뭡니까? 사람을 죽여서가 아니에요. 저주와 독소를 하면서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만들며 엉뚱한 길로 가도록, 지옥길로 가도록 그들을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로마서 3장 18절에 그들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하나님이 안 두려워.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죄가 되어서 그 인생이 객길로 가고 어리석은 자가 되어지고 허망한 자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삶을 그들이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불신앙의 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떨쳐버려야 돼요. 끄집어내서 버려야 돼요. 내 속에 더러운 것이 있으면 버려야 돼요. 집안에 쓰레기가 있는데 쓰레기하고 같이 살아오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아지는 그 순간에 내 속의 어둠을 떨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욥기서 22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흥하게 되어지는 은혜가 그들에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욥기서 22장 23절에 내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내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게 되리라. 전능하신 그분에게 돌아가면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그분에게 돌아온 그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베푸시고 불의를 멀리하게 되어지는 복을 누리게 되어지며 새로운 역사를 너에게 보여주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잠언 28장 13절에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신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가복음 15장 7절에 하나님이 벌떡 일어나셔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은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이렇게 깨닫고 주의 은혜 속에 들어와 주 앞에 돌아와 하나님을 신앙하는 믿음으로 바꿔주면서 어둠을 몰아내고 죄악을 몰아내고 떨쳐버리고 주의 은혜 속에 들어가는 귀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 누구 때문에 기뻐해야 됩니까? 오늘 우리 때문에 기뻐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 나 때문에 기뻐하셔야 돼요. 창조주 하나님이 나 때문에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11장 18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생명 얻는 생명. 생명이 뭡니까? 살아있는 걸 말하잖아요. 예수 믿는 불신앙의 죄를 벗어버리고 예수 믿는 신앙으로 하나님 믿는 신앙으로 바뀌어지게 될 때에 그 속에 생명이 자꾸 생명이 살아나는 삶, 모든 삶에 살아나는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둠이 있고 절망이 있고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세상이 다 무너진다 할지라도 주 앞에 오는 자에게는 살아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난성 과부의 아들이 살아났어요. 오늘 그것이 그때만 있는 사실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게도 이런 살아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실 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 얻는 회개라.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뭐라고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다. 하나님을 신앙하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죄악을 벗어버리고 어둠을 벗어버리고 회개하며 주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지만, 불신앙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근심, 세상 걱정 근심이 오히려 그것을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망에 이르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불신앙의 죄를 벗어버리고 오늘 주 앞에 기꺼이 서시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디모데후서 2장 25절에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신다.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오니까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이 이렇게 귀한 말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 말씀이 정말 생명의 말씀, 이 말씀이 나의 빛이 되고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고 구원의 길이 되고 나의 모든 문제를 풀어주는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 되어지고 은혜의 말씀이 되어지기에 이 말씀을 부여잡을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며 이 말씀을 깨닫는 역사가 나타나며 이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믿지 않는 불신앙의 죄를 회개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믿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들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가 온전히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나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호세아서를 보면은 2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내한테 장가를 든다. 물론 사람의 표현으로 그렇게 표현하지만 부부관계, 이건 뭡니까? 한 몸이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셔서 내가 나하고 결혼해야 되겠다. 물론 드러나는 그런 결혼은 아니지만 영적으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영원히 함께 하겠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고자 하는 것을 버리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내 능력으로 살려고 내 힘으로 살려고 발버둥 칠수록 사망에 이르게 되어진다. 그러나 돌이켜서 하나님을 신앙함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 믿는 그 역사 속에서 살아가기를 결정하고 소원하고 기도하며 나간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의 증거라는 겁니다. 사망 권세가 깨졌잖아요. 그죠? 죽음의 권세가 깨졌잖아요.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은 승리자가 됐어요. 우리도 그와 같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변해야 돼요. 이 나라도 변해야 되고, 우리 기독교도 변해야 되고, 교회들도 변해야 되고, 목사들도 변해야 되고, 성도들도 변해야 돼요. 그래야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셔 역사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바울의 고백을 우리가 한번 같이 해봅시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고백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갈라디아 20장 20절 읽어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나를 사랑하사 자기 육체를 버리신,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죽음의 피, 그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오늘 우리들이 돼야 돼요. 그때 우리가 변화가 되죠. 그것이 안 되면 변화가 안 돼요. 계속 내 힘으로 살려고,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그렇게 안 되면요, 교만하기 시작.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이룰 수 있으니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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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주님은 이 내가를 벗기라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긍휼로, 주님의 자비로, 주님의 역사로 나는 오늘도 이렇게 서 있고 살아가고 있고 내 생명이 연장되고 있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할렐루야. 그럴 때 더 힘이 솟아나는 거예요. 그럴 때 용기가 더 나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우리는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8번 일어나리라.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다시 살아나리라. 부활의 주님 바라보면서 내가 용기 있게 다시 일어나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를 믿는 믿음을 회복합시다. 할렐루야. 변화합시다. 우리의 삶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하시고 인도하시 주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시고 진리와 능력으로 가득 찬 복된